오 주여 성령이시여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시여 임하시옵소서. 임하시옵소서. 성령이시여 임하시옵소서. 성령이시여 임하시옵소서. 성령이시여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성령의 능력에 기름 부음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에 기름 부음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에 뜨거운 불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깊숙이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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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성령의 능력, 지식의 은사로 충만케끔 역사, 주여 예언의 은사로 충만케끔 역사옵소서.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위카디 하바르와카 카디 홀라키스카 마르와카 카디 와이켄네 칼발키스 바르와카 케카니 홀라키스카 마르와카 카디 홀라키스카니 와이켄네 칼발키스 마르와카 카디 홀라키스카 마르와카 카니 홀레 와이켄네 칼발키스 카마르와카 케카니 홀라키스카니 와이켄네 칼발키스 카디 홀라키스카 마르와카 카니 와이켄네 칼발키스 카마르와카 카디 홀라키스카니. 오 주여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주여 말씀의 능력을 부으소서. 주여 말씀의 능력을 부으소서. 주여 말씀의 능력을 부으소서. 위카디 하바르와카 카디 홀라이키스카 카디 홀레 위리카 바르와카 키카니 홀라이키스카니 홀라이키스카니 아이칸네 케르발레키스카 마르와카 카키디 홀레 위카디 하바르와카 키카니 콜라키스카 마르와카니 와이칸네 카르발레키스카 마르와카 카디 홀라이키스카 마르와카니 위카네 하바르와카 카디 홀라이키스카 마르와카 카디 홀라이키스카니 와이칸네 카르발레키스카 마르와카 카디 홀레 위리카 라이키스카 마르와카 카디 홀라이키스카니 와이칸네 카르발레키스카 디 홀라이키스카 니 홀레 위리카 바르와카 키카 디 홀라이키스카 니 홀라이키스카니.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위카네 하바르와카 키카니.
홀라이키스카네 와이켄네 칼바레키스카 마르가카 카디 홀라이 위아리카 마르가카 카디 홀라이키스카네 와이켄네 칼바레키스카 마르가카 카디 와이켄네 칼바레키스카 마르가카 카디 홀라이 와이켄네 칼바레키스카 마르가카 카디 와이켄네 칼바레키스카 카디 홀라이 위리카 라이키스카 마르가카 카디 홀라이 위아리카 칼바레키스카 마르가카 카디 홀라이키스카네 와이켄네 하바르가카 카디 홀라이 와이켄네 칼바레키스카 마르가카 카디 홀라이키스카네 와이켄네 하바르가카 카디 홀라이키스카네 와이켄네 하바르가카 카디 홀라이키스카네 와이켄네 칼바레키스카 마르가카 키칸네 칼바레키스카네. 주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신 분들 모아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신 분들 모아주시고 성경을 배우고자 하신 분들 모아주시옵소서. 성령의 은사를 받고자 하신 분들 모아주시고 성령의 불안수 받고자 하신 분도 모아주시옵소서. 벌써 성령이시여 역사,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성령님 역사옵소서. 위카네 하바레과카 키디 홀라이키스카 마르과카네 위아리카 바레과카 키카네 홀라이키스카네. 오 성령이시여 역사여 주시옵소서. 저 성령의 강력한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강력한 성령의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강력한 성령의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강력한 성령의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바람 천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신 분들을 정중히 다 모시고 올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네 바람 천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신 분들을 정중히 다 모시고 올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네 바람 천사들은 성령의 불안수 받을 사람들을 정중히 다 모시고 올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니 바람 천사들은 성령의 불안수 받을 사람들을 정중히 다 모시고 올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네 바람 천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신 분들을 정중히 다 모시고 올지어다. 위카레 하바르과끼 카디 홀라이키스카 마르과카네 와이켄네 칼발레키스카 마르과카 카디 홀라이키스카네. 바람 천사들은 성령의 불안수 받을 사람 정중히 다 모시고 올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네 바람 천사들은 영적 상담 받을 사람들 정중히 다 모시고 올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바람 천사들은 영적 상담 받을 사람들 정중히 다 모시고 올지어다. 위카레 하바르과카 카디 홀라이 미리카 바르과카 키디 홀레 키스카네 위아데 칼발레 카마르과 카카디 위리카 레키스 카마르과 카카니 와이케네 하바르과 카카디 홀라이키스 카마르과 카카니 위아리카 바르과 카케디 홀라이키스 카마르과 카니 위리카 레키스 카마르과 카니. 주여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지켜주시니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몸 안에 숨어있는 질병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몸 안에 모든 통증들도 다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영안을 가리는 영들도 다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말씀을 듣지 못하게 방해하는 영들도 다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성경을 읽지 못하게 방해하는 영들도 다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축복을 막고 있는 영들도 다 떠나가서 무지개 다 들어갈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